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그러면, 예, 반갑습니다.
네, 네, 저도 반갑습니다.
아, 네. 오늘 그 필수 동사 삼십 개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동, 도- 동사가 세 개가 있는데, 네.
바로 그 혹시 저는 한 이십 분부터 삼십 분까지 한 십 분 정도 해도 괜찮을까요?
아, 좀 길게도, 오 분이 아니라 좀 길게도 된단 말이죠?
네, 근데 제가 아침에 수업을 가지고 한 삼십 분까지만.
아, 그러면은, 아, 잠깐만요. 지금, 어, 그래, 좀 길게, 오 분이 아니라 좀 더 길어도 된다는 얘기죠?
네네네.
아, 그럼 문법 설명해도 되겠다. 네.
아, 네네.
네네. 문법이랑 화- 응용을 조금만 해도 되겠는데요. 그 응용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배운 것들만 그냥 응용하는 거예요.
네네.
바- 그러니까 대치를 하는 거거든요. 다른 거로 도치.
아, 네.
아, 대치예요. 다른 단어로. 음.
네.
그래서 우리가 삼십 개의 필수 동사가 있고, 그 대부분 그 끝나는 것은 그 접미사가, 동사의 접미사가 I거나 아이알이거나 에이알 이렇게 셋 중에 하나로 끝나죠. 우리가 이 예문에 나온 것들에서 보면은.
네.
그리고 네. 그 동사 다음에 오는 것은 뭐 무엇 무엇을 뭐, 뭐 이렇게 타동사일 때는 명사가 올 테고, 아니면은 이제 부사 전치사 구가 오는 거 어디에 하면은 아 아니면 오 이렇게 되고요. 그 누구와 함께 하면 avec 이렇게, 그죠?
네.
네, 그런 것들입니다. 전부 다. 그래서 어, 내가 je suis étudiant,
J'ai un chat.
어, j'ai
Je vais, j'ai un chat.
j'ai un chat,
J'ai un chat.
어, j'ai un chat.
J'ai un chat.
어, 끝에 자음은 발음 안 하고, 자음은 발음 안 하고, 모음은 발음합니다. 음.
네.
모음은 발음하는데, 만약에 이로 끝나는 모음이 많은데, 그래봤자 뭐 발음, 그 이라는 발음, 으, 이렇게 되는데, 그 앞에 자음 그냥 읽으면은 그게 되는 거고요. 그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이렇게, je vais à l'école.
네.
꼴에서 그, 그 L 발음 하다 보면은 그냥 이 모음 발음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이가 없다라면은, 어, l'éco가 되는 거죠. 그죠? 근데 꼴, 꼴 하니까 꼴 해야 되는 거죠.
아,
왜냐면 끝, 아, 그래서 je vais à l'école.
Je vais à l'école.
응. Je fais mes devoirs.
Je fais mes devoirs.
어, 자음 발음 안 합니다. R, S. 네. 그 다음에,
네. Je dis la vérité.
어, 바, je dis la vérité.
Je dis la vérité.
응. 아까는, 아까 이는 그 발음을 자, 그냥 자음에 먹혀 들어갔는데 지금은 발음을 vérité 이렇게 하는 건 뭐냐면 거기 스트레스가 있잖아요. 우에. 그래서 그러는 겁니다.
네.
어.
네.
Vérité. 그 다음.
Je veux du chocolat.
응. Je veux du chocolat. Chocolat.
Je veux, 네, chocolat.
응. 응.
Je peux nager.
응. Je sais parler espagnol.
Je, je sais pas l'espagnol.
응.
Je dois aller au travail.
응. Je prends une douche.
Je prends une douche.
응. Je donne
Je donne de l'argent à, à mon ami.
나오죠? 응. 어, 여기서는 지금 donne 준다 하니까 어, 내 친구에게 à un ami, à un ami.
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지금 일 인칭만 전부 다 예시로 나왔는데 다음에는 이제 여러 여러 인칭을 갖다 다 섞어서 할 건데요. 내일부터는요. 그 일 인칭에 보면은 S로 끝나는 게 많잖아요. 그렇죠? S가 아닌 것도 있지만 뭐 A로 끝나는 것도 있죠.
네.
접미사가 일 인칭에서 A로 끝나는 것도 있고 S로 끝나는 거 이렇게 대부분인데 S로 끝나는 건 어, 어떨 때냐면은 I 그 기본형 동사가 아이로 끝나거나 아이알로 끝날 때.
네. 음,
근데 만약에 L만 떼버리고 에만 남는 거, 그죠? 예를 들면은 어, je donne에서 그 E가 남는 거죠.
음, 네.
S가 아니라 이번에는 그렇게.
네.
음, 그 다음,
Je regarde la télévision.
음, je regarde, je regarde la télévision. 여기서 S 있죠? 이게 S 발음은 어떻게 되냐면 그 앞에가 어, 앞에가 모음이 오면은 Z 발음이고 어, 자음이 오면은 스 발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모음이니까 télévision, 지용이 돼요. Télévision.
네.
음.
네.
그리고 regarde 이거 지금 기본형이 뭡니까? Regarde 왜냐하면 e로 끝났으니까 일 인칭에서.
Regarder.
그쵸?
네.
그 다음에 위에 donne, donne는 어, 기본형이 뭐예요?
Donner.
어, 어, 그 위에 comprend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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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ends prends je prends 이거는 기본형이 뭐예요?
Prendre.
그쵸? 그러니까 아이로 끝났잖아요. 그래서 아이나 아이알로 끝나면은 S가 붙습니다.
네.
일 인칭에는.
네.
그렇지 않으면은 전부 다 어, 에로 끝납니다. 에. 왜냐면은 기본형이 에, 에로 끝나니까.
네.
네. Je regarde la télévision 했고, 그 다음.
어, j'écoute de la musique.
음. Je par, 어, je parle avec mon ami.
Je, euh, je parle avec mon ami.
응.
네. Je la nature.
응. 그쵸. 여기서, 어, 여기가, 저기, 프랑스어는, 저기, 경음을 하잖아요.
네.
끄, 뜨, 뿌. 이런데 여기 T는, 어, 저, 저기, 츠 발음합니다.
네.
Nature. 이렇게 추, 추 발음합니다. 네. Nature, la nature.
Nature, nature.
응? Je mange une pomme.
Je mange,
여기서, 어, mange의 기본형은 뭐예요?
Manger.
그쵸. 에, 기본형은 에입니다. 왜냐면 에로 끝났, 어, 기본형은 에입니다. 왜냐면은 je mange, 그 일 인칭에서 에로, 에로, 어, 으로, 저기, 어, 에로 끝나니까 알파벳 에. 응. Je bois de l'eau. 여기서 bois, bois, 이거는 뭐, 기본형이 뭐예요?
Boire.
그죠? Bois, 알이로 끝나죠. 그러니까 S가 붙은 겁니다. 그 다음.
Je lis un livre.
음. Je lis un livre. J'écris une lettre.
J'écris une lettre.
음. 그 다음.
Je, je joue au tennis.
음. 저기 목소리 크게 하고 명확하게 한번, 다시 한번.
Je joue au tennis.
자, 따, 자, 해, 따라해보세요. Je, je joue au tennis.
Je joue au tennis.
어, 목소리 크게 하고 명확하게. Je joue au tennis.
Je joue au tennis.
응. Je travaille dans un bureau.
Je travaille dans un bureau.
응. J'achète des vêtements.
J'achète des vêtements.
그 다음.
J'utilise mon téléphone portable.
응.
Je regrette d'avoir fait ça.
응. 여기서 보면은 regrette가 후회하다. 그 다음에 d'avoir fait. 여기서 보면은 avoir fait 이게 동사고 앞에 있는 regrette 이렇게 동사 두 개를 갖다 연결하는 거는 de입니다. De.
네.
De인데 그 뒤에 있는 거, 어, de 다음에 오는 거는 지금 이게 avoir는 have라는 뜻이에요. 영어에서. 그럼 have 피피가 되고 앞에 거는 그냥 현재형이니까 그 de 뒤에 있는 게 먼저 일어난 거예요. 자기가 무엇 무엇을 한 것을 후회하는 거예요.
음, 네.
나중에. 어.
네.
그래서 먼저 일어난 거를 말할 때는 앞에 have 피피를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죠?
어, 네.
어, 여기서 have가 어, 프랑스어에서는 avoir예요. 어, 이거 많이 쓰여요. 시제에서. 그래서 je regrette d'avoir fait. 이게 have 피피라는 거. 그 다음에 je comprends le français.
Je comprends le français.
응, 그 다음.
Je mange tous les jours.
응, tous les jours. 여기서 보면 어, 날들이잖아요.
네.
복수. 여기서 발음을 어떻게 하냐면 맨 끝에 자음은 발음 안 하지만 R은 발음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주, 흐, 흐 발음이 살짝 나요. 주. 그래서 우리 빵집 보면 tous les jours 이렇게. 이게 그냥 앞에도 그 tous 할 때도 tu가 아니라 뚫이 돼요.
네.
왜 그러냐면 그 다음에 오는 게 L이잖아요. L이 그 앞에 을, 그, 그거 저기 뭐야, 우리나라 말은 L하고 R이 구분이 안 되지만 영어나 이런 저기 서양 계통에서는 구분이 되잖아요. 그래서 구분할 때 보면 L, L은 그냥, 그냥 리을 발음하면 안 되고 앞에다가 을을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앞에 tu가 뚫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tous les jours, 어, tous les jours.
음, 네.
만약에 tous 또 하면은 뒤에 R이 온다는 얘기거든니까. 그래서 tous les jours 이게 흐 발음 한다 그랬죠. S만 발음 안 하고 그 앞에 있는 자음은 발음한다. 음, 예를 들면 이런 거 있잖아. 뒤에 보면 어, 내가 잠잘 때 할, 한다, 잠잔다 그럴 때도 보면 dors, dors, je dors. 그래서 S 발음은 안 하지만 히, 저기 R 발음은 한다는 거예요. Dors. 아니면 여기 무슨 강습할 때 보면은 cours, 그 강습 있죠?
음,
Cours. 그것도 알에스로 끝나고 잠자다도 알에스로 끝나고 지금 그렇게 에, 알에스 주 이것도 알에스로 끝나죠. 알에스로 끝나는 거 S 끝에 자음은 안 하지만 R 발음은 합니다. 그래서 그 예를 들면 cours, 그다음에 dors, je dors 그거 밑에 이제 예문에 곧바로 나올 텐데요. 그런 거 보시면 응.
J'apprends à jouer de la guitare.
Je cours 이거 저기네요.
아, je peux
어, je cours가 무슨 뜻이에요?
달리다요.
어, 그렇죠. Pour rester. 이거 R 발음은 저기 흐 이렇게 하는 거 아시죠? Rester.
네. Je reste en forme.
어, 아, 어, en forme. 여기가 저기 이가 끝에 어, forme 이가 있으니까 M을 발음해야 되니까 forme. Je dors bien la nuit. 응,
Je dors bien la nuit.
응, 그다음.
J'apprends à jouer de la guitare.
응,
Je regroupe mes affaires avant de partir.
응. Je regroupe mes affaires, mes affaires avant de partir. 그죠? 여기서 그 mes affaires 무슨 뜻이에요?
저 물건이요.
음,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동사를 동사를 동사 두 개가 나란히 오면은 그 가운데 인, 이으는 것이 어떤 매개 단어가 무엇 무엇이 필요했냐면 à라는 것도 있고 아니면 de라는 것도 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à라는 거 한번 찾아보실래요? À 들어간 거. 동사 두 개를 이었는데 à로 들어가는 거.
아로 연결돼요.
연결하는 거, 연결하는 거. 동사 두 개를 가운데 à로 연결하는 거 있고 de로 연결하는 거 있는데 어, à로 하는 거 하나 말씀해 주실래요?
어, 근데 선생님,
어, 네. 알겠습니다. 예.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네.
Je suis étudiant. J'ai un chat. Je vais à l'école. Je fais mes devoirs. Je dis la vérité. Je veux du chocolat. Je peux nager. Je sais parler espagnol. Je dois aller au travail. Je prends une douche.
Je donne l'argent à un ami. Je regarde la télévision. J'écoute de la musique. Je parle avec mon ami. J'aime la nature. Je mange une pomme. Je bois de l'eau. Je lis un livre. J'écris une lettre. Je joue au tennis. Je travaille dans un bureau. J'achète des vêtements. J'utilise mon téléphone portable. Je regrette d'avoir fait ça. Je comprends le français. Je marche tous les jours. Je cours pour rester en forme. Je dors bien la nuit. J'apprends à jouer de la guitare. Je regroupe mes affaires avant de partir.